예전부터 건설사들이 시공을 하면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파트 베란다나 세탁실 같은 곳에 곰팡이가 생기는 것이었는데요. 건설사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람의 거주 공간도 아닌 이 공간에 상당한 비용을 들여 단열재 시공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2년 전 건축업계에 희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포스코 건설에서 항균 성능이 반영구적으로 지속되는 친환경 페인트를 개발했다는 뉴스였죠. 이 친환경 페인트로 벽을 칠하기만 하면 높은 비용을 들여 공사를 하지 않아도 곰팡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건설사들이 쾌재를 부르게 된 겁니다. 이 기술의 중심에는 고기능성 신소재 전문 벤처기업 아담스 컴퍼니가 있었는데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아담스 컴퍼니. 13명의 직원이 근무하는 작은 회사지만 이곳에서 생산한 무기 항균제로 작년에만 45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 올해는 작년의 2배인 90억 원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강소기업입니다.
Bulky하고 비교적 저렴한 제품에 대한 그 분야는 우리나라가 강점이 있는데 고부가 제품, 고기능 첨가제 분야는 상당히 취약해서 일본이라든가 독일에서 많이 수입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언젠가는 제가 기회가 되면 이런 그 고부가 제품을 직접 제조하고 생산해 볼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때 기존의 무기항균제 시장의 강자로 군림하던 일본의 은나노가 인체 유해성 때문에 시장에서 퇴출되는 이런 사업 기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아담스 컴퍼니와 포스코는 특별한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2년 전 포스코 건설과 항균 페인트 공동 협약을 체결한 데 이어 작년 2월에는 포스코 벤처 파트너스에 선정된 건데요. 포스코가 지원한 10주간의 전문가 멘토링과 투자로 회사 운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죠.
저희 같은 그 스타트업 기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와 컨설팅을 받게 됐고, 다행히도 2013년도 말에는 저희가 포스코 그룹에 직접 투자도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투자를 유치하게 됨으로 인해서 저희 회사의 기술을 널리 알리고 또한 그 회사의 그 신뢰도를 제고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을 받게 됐습니다.
원사와 섬유, 각종 가전제품과 포장용기, 항균 대리석 등 다양한 분야로 시장을 넓혀가고 있는 아담스 컴퍼니. 내년에는 해외 시장 개척까지도 목표로 가지고 있는 이 회사의 성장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꼭 필요한 분야에 국내 최고 기술을 확보를 하고 아울러서 중국이라든가 다른 커다란 시장에 진출해서 그 대기업들이 꼭 하지 않는 분야라 하더라도 기술력이 있고 마케팅력이 있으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작은 기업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